Yeah, all right, I'll go.
KDBS 우리들의 이야기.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십사 년 일 학기를 맞아 처음 맞는 우리들의 이야기 시간입니다. 학내 모든 모임을 소개하고 그 모임 속에 함께 존재하고픈 이 시간은 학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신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모임을 알리고 싶으신 학우께서는 본 방송국으로 찾아오시거나 방송국 게시판에 자세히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갑자기 생뚱맞게 무슨 소리인가 싶으셨죠? <laughs> 네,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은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십일 우리들의 이야기, 그러니까 삼십 년 전 이맘때쯤 만들어진 우리들의 이야기의 대본인데요. 와, 삼십 년 전의 대본이라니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어, 그때는 지금과는 다르게 동아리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이었나 보네요. 그때 우리들의 이야기는 방송국의 우리가 아니라 교내 학우들을 모두 아우르는 우리였던 것 같네요. 뭐 언제부터 지금과 같은 우리들의 이야기의 방식으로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는 뭐 지금처럼 우리 국원들의 담백한 이야기를 방송에 담아낼 수 있는 현재의 방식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과거의 역사를 찾아보는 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먼저 과거의 것들을 마주하면 굉장히 신기하고 설렙니다. 그리고 과거의 것을 보면서 현재와 얼마나 많이 다른가를 비교하는 것이 정말 재밌는데요. 그리고 어떤 과정을 거치며 바뀌어 왔을지 상상하기도 하고 그것이 가지는 역사적 가치를 문득 깨닫고 제가 머물러 있는 현재도 언젠간 미래의 누군가에게 과거로 남을 거라는 것을, 그리고 제가 과거로 기억하는 것도 누군가에겐 찬란했던 현재였음을 느낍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썼던 일기들을 종종 봅니다. 어, 정말 귀여워요. 막 누구누구랑 싸우고 화해했다. 누구랑 과자 나눠 먹었다. 누구 좋다, 누구 싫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아이언맨 영화를 보고 나서 나도 아이언맨처럼 되고 싶다, 이런 이야기들을 써놓은 것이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제가 갑자기 왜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지 정말 궁금해하실 텐데요. 방금 한 얘기가 바로 이번 학기 우리들의 이야기와 아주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학기 우리들의 이야기 주제 바로 내가 되고 싶은 작품 속 인물입니다. 와, 흠, 진짜 상당히 흥미로운 주제인 것 같은데요. 이번 학기에는 어떤 다채로운 국원분들의 이야기가 만들어질지 정말 기대를 하게 만드는 방송 주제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음악 한 곡 듣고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의 방송 그리고 이번 학기 우리들의 이야기를 열은 노래는 이번 우리들의 이야기를 시작하는 식으로 한번 장식해보겠습니다. 보이콜드의 Youth 듣고 오겠습니다.
Yeah, all right, I'll go.
Yeah. I'm tryna keep it fresh like 헤엄치는 live fish life. 바다엔 없지 no finish line. 고르다가 이지 않아 쉬는 탐 그림을 그리려 해 어두운 도화지 위에. When I draw some make it 왜 아는 되지 이리저리 어지러운 팔레트 왜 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따라하지 마라 걸 보듯이 사랑하면 사랑을 줘야지 다 널 듯이 대해줘 please when I finally my more 이 같다는 걸 알게 될 테니 we living living but ain't that full 봤던 거니까 like deja vu 삶이란 거죠 이게 너무 쉬워 눈 풀어버리고 다시 I'm serve 썼던 거고 내용 다 있어 다시금 씹어줬으면 해서 성환이 형처럼 보앵코 내 목 풀어야 할 돈은 on <clears throat> 아, 아. <clears throat> Let's get on.
Yeah. 얼마 안 남았지 전국에 발자국 막힌 옆엔 섭이 파피 토러스로 담지 내 인생 life so flip 탈출했지 진지 risky like I'm Frankie Ocean 눈치 보던 나를 모셔 이젠 보여 내 몸 보석여 내 친구들 모여 라리라 합소 안에 사비로 다 속에 있는 내 다 밀어 질투시 샘들은 다 뒤로 이젠 살잖아 간보며 Living good time like 팔로 형 좋은 일밖에 난 안 보여 계속 난 달리지만 보여 I'ma go to that right, yeah. 바뀌지 switch inside, yeah. I'ma go to that right, yeah. 바뀌지 switch inside, yeah. 여전히 한 손에는 글라스에 만든 내난 좋은 track Boy cold calling it 공을 채워 통장에 계속 벌리네.
Alright, 몰라, that's fine. 정말 good life, good life, 높아 진짜. Living my life will be so fine. T V so far my life.
Boyko, yeah. Boyko, Boyko on a beat. 전화기 들리는데 넌 어디? 내 인천 동생 성원 이와 퍼즐을 칠 때 넘어렸지. 친구들과 다른 길을 걸었지. 보란듯이 증명해버렸지. 목표에 닿긴 아직 멀었지. 헛돼 보이는 꿈꾸자 철없이. 꿈은 이뤄져. 근데 왜 친구는 이뤄져? 요즘은 이런 일이 자꾸 잘 지내냐는지. 문은 싫어졌다가도 다시 듣고 싶어져. 뻔한 물음이어도 구름이 어둡게도 그저 어린 내가 나는 좋대도 오늘이 내 남은 날의 첫 대고 부디 너 내 목소리를 기억해줘. Yeah. 삶이란 건 너무 엄청나. 허나 고생은 다 거쳐가. 그래서 축복이 넘쳐나지. 우린 하늘이 될 거야 거쳐가. It's right goes around comes around. 축복하며 살자. 하오나 상원아 상원하자. 모두 서로가 서로와 잊어버려 지나가버린 summer night. Summer night, summer night.
너무 장황하게 우리들의 이야기 포문을 열다 보니 제 소개를 깜빡했던 것 같네요. 늦었지만 학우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칠십육 기 제작 피디이자 이번에 새롭게 제작부장이 된 장채민이라고 합니다. 와. 제가 일 년 전에 우리들의 이야기를 처음 만들면서 우당탕탕 수습국원 생활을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제작부장이 되어 첫 번째 우리들의 이야기를 진행하고 있네요. 정말이지 감회가 새롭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각설하고 이제 본격적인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이번 작품의 주제를 접했을 때는 어, 정말 어렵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제 인생에서 본 작품이 천 개는 좋게 넘어가고 인상 깊게 본 캐릭터가 한둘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래도 저는 그렇게 고민한 것 치고는 되게 빨리 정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가 닮고 싶은 작품 속 인물, 바로 슬램덩크의 불꽃남자 정대만입니다. 어, 거진 일 년 전쯤이었죠. 대한민국의 전국적으로 슬램덩크 열풍이 불었던 거 다들 기억하시나요? 저는 한참 전부터 슬램덩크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감명을 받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가 재밌게 봤던 만화를 애니메이션 영화로 보니 정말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다만 제가 아쉬웠던 건 제가 슬램덩크에서 가장 좋아하는 인물이자 원작에서도 가장 비중있게 그려졌던 정대만의 이야기가 영화에 비중있게 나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원작에서는 비중이 크지 않았던 또 다른 인물 송태섭을 중심으로 영화가 전개가 되다 보니 정대만과 송태섭의 갈등이 아니면 정대만이 비중있게 나오는 장면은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를 비롯한 슬램덩크를 보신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대만을 좋아합니다.
정대만 그 자체로도 멋있고 정대만이 가진 서사도 남자들의 심금을 울리기 충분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뭐 이 자리에서 소개를 안 드릴 수가 없겠네요. 정대만의 이야기를 조금 한 후에 제가 왜 정대만을 닮고 싶은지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 전에 분위기 한번 바꾸고 올게요. 가나가와현 중동농구 예선 결승전, 현내 최고라고 인정받는 한 선수가 자신의 팀의 패배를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는 패배를 인정하고 포기하려던 찰나 한 사람이 그에게 공을 건네주며 마지막까지 희망을 버려선 안 돼. 단념하면 바로 그때 시합은 끝나는 거야. 라는 말을 건넵니다. 북산고의 감독 안한수였는데요. 그의 말에 힘을 얻은 선수는 극적인 역전슛을 성공시키며 팀을 우승으로 이끌게 됩니다. 그는 현내 최고의 선수들을 제치고 엠브이피를 수상하는데요. 그의 이름은 정대만이었습니다. 이후 그는 자신에게 큰 힘을 준 안 감독의 가르침을 받기 위해 북산고등학교로 진학합니다. 북산은 농구 명문이 아니었음에도 존경하는 감독과 함께하기 위해 진학을 한 건데요. 하지만 그는 들어오자마자 치명적인 무릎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루빨리 안 감독님의 눈에 들고 싶었던 그는 무리하게 복귀를 시도하다 더 큰 부상을 당하게 되는데요. 그가 치료에 전념하며 농구를 하지 못하는 사이 실력이 떨어지던 동기 채치수가 지역대회에 중용되는 것을 본 정대만은 자신의 현실에 절망하여 농구를 포기하고 나쁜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후 그는 이 년 동안 폭주족들과 어울리며 교내 양아치이자 불량학생으로 전락했고 농구부를 혐오하며 농구부 학생들을 구타하거나 농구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하는 등의 악행을 일삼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농구를 그리워하고 있었고 결국 자신의 은사인 안 감독이 나타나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농구를 다시 하고 싶다는 본심을 털어놓게 됩니다. 이후 그는 양아치처럼 길렀던 머리를 단정히 자르고 자신의 행동들을 반성하고 참회하며 농구부의 핵심 멤버로 다시 활동하게 됩니다. 슬램덩크의 메인 이벤트는 바로 전국 최강 산왕공고와의 대결이었는데요. 이 경기에서 정대만은 이십오 점, 삼 점슛 여덟 개를 성공시키며 에이스 채치수를 대신해 팀 내 최고 득점자로 활약하며 팀의 승리를 견인합니다. 자, 이렇게 정대만이 가진 서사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정대만의 스토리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파란만장한 인생, 인간 승리의 주인공, 돌아온 탕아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그의 스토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하지만 단지 스토리만으로 제가 이 선수를 닮았다고 생각하지는 않겠죠? 제가 왜 많고 많은 캐릭터 중 정대만을 가장 닮고 싶은지 분위기 한번 바꾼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때 야구선수를 꿈꾸던 사람이었습니다. 취미로 하는 것이 아닌 프로 선수의 진심으로 도전했었는데요. 하지만 저도 무릎에 심각한 부상을 입고 야구선수로서의 미래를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런 저는 슬램덩크를 처음 읽었을 때 유난히 한 인물에게서 제 자신의 모습이 투영되었는데요. 주인공인 강백호와 서태웅이 아닌 정대만이었죠. 저는 그때 당시 넘어져 있었습니다. 한 가지 목표만을 향해 달려가다가 넘어졌었고 앞을 봤을 땐 제가 가려던 목표는 이미 없어져 있었죠. 삶의 목표를 잃어버린 한 남자아이는 길을 잃고 방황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저도 어느 정도의 후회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때 우연히 보게 된 슬램덩크에서 자신의 잘못된 행동들을 반성하고 참회하며 다시 일어서는 정대만의 모습을 보았고 저도 비록 제 자신이 넘어졌지만 지금부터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비록 정대만처럼 다시 운동을 시작하지는 못했지만 제가 보냈던 과거의 후회스러운 시간들을 반성하고 더 나은 미래를 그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저는 지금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지금 제 진로를 끊임없이 탐색 중이고 그 과정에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며 나날이 제 자신이 발전하고 있음을 느낍니다. 물론 야구도 다시 시작했죠. 제가 만약 그때 슬램덩크를 보지 않았다면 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쓰러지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대만의 의지를 알지 못했다면 제가 이렇게까지 행복한 나날들을 보낼 수 있었을까요? 닮고 싶은 누군가가 있다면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의 장점을 본받고 싶어서, 그 사람이 멋져 보여서, 뭐 그 사람의 가치관이 나와 맞아서, 뭐 다른 이유들도 많겠죠? 저도 사실 정대만이 조금 멋있다는 생각은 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정대만이 삼 점 슛을 잘 던지는 멋있는 선수였다면 제가 그렇게까지 닮고 싶어 하진 않았겠죠? 뭐 물론 그래도 농구할 때 삼 점 슛을 주 무기로 쓰는 제가 닮고 싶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치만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포기를 모르는 불꽃 남자 정대만에게서 느꼈던 동질감이 제가 정대만을 좋아하고 닮고 싶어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들의 이야기 첫 화가 끝이 났습니다. 학우 여러분들 재밌게 들으셨나요? 아무래도 이번 학기 첫 방송인 만큼 어색한 것도 많았는데 그래도 무사히 첫 방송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 다행이네요. 이제 제 뒤를 이어 이번 우리들의 이야기를 이끌어갈 국원분들의 이야기가 슬슬 궁금해지는데요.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저도 이제 슬슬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정대만의 테마곡이자 그의 포기하지 않는 열정이 잘 드러나는 곡이죠. 완즈의 세상이 끝날 때까지는 듣고 이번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DBS 제작부장 장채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大都会に僕はもう一人で投げ捨てられた空き缶のようだ。互いのすべてを知り尽くすまでが愛ならば、いっそ永遠に眠ろうか。世界が終わるまでは離れることもない、そう願っていた。幾千の夜と戻らない時だけがなぜ輝いてはやつれきた心までも壊す儚き想い、このトラジディそして人は答えを求めてかけがえのない何かを失う。欲望だらけの街じゃ夜空の星屑も僕らを灯せない。世界が終わる前に聞かせておくれよ。満開の花が未来のカタストロフィー、誰もが望みながら永遠を信じない。なのにきっと明日を夢見てる。儚き日々とこのトラジディナイト。世界が終わるまでは離れることもない。そう願っていた幾千の夜と戻らない時だけがなぜ輝いてはやつれきた心までも壊す。儚き想いこのトラジディナイト、このトラジディナイト。
Yeah, all right, I'll go.
지금까지 제작, 기술 진행의 장채민이었습니다.